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종박사 홍박사입니다. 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홍박사도 이제 겨울이 막바지로 가다 보니까 여러 개 또 컨텐츠를 준비하는데 오늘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빠밤! 보이십니까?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오엘라 차량용 무선청소기 3in1 CV01 모델입니다. 오늘 이 친구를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부터 특징 그리고 작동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언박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다 했는데 이중 포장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일단 안전하게 왔고, 저는 개봉하자마자 놀랐던 게 전용 케이스가 별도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전용 케이스가 있으니까 한번 전용 케이스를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와, 전용 케이스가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부속품이라는 걸 분실할 우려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설명서, 청소기 본체, 손전등, 경광등 겸용이죠. 흡입 노즐, 그리고 배터리, 마지막으로 충전 USB 케이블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오엘라 차량용 무선청소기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겁나게 심플합니다. 깔끔하고, 홍 박사는 언박싱 하면서 제일 좋았던 게 이 전용 박스가 있다는 거. 전용 박스가 있으면 부수기재가 많아도 분실할 우려가 없거든요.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인터넷에 확인해 보니까 행사 기간 동안 12만 9천원이 99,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품 링크는 제가 본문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홍 박사가 오엘라 차량용 무선 청소기를 보면서 왜 3in1이라 되어 있는지 기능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건데 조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첫 번째 기능은 차량용 무선 청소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동되는가 한번 보니까 이 청소기 본체 앞부분을 열면 이런 식으로 청소기처럼 변신합니다. 변신하고 이 친구 배터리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연결하실 때는 이 뒷부분에 버튼을 누르면서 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꼽으면 이제 차량용 청소기입니다. 와, 디자인 겁나게 귀엽습니다. 귀여우면서 마감 처리나 유광 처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작동을 시키면 보이시죠? 이렇게 청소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LED 라이트 기능입니다. 저희가 고속도로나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차량이 고장났을 때 특히 야간에 정말 라이트가 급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이렇게 세트로 보관만 하면 라이트 기능도 가는데, 라이트도 똑같이 이 라이트 부분과 배터리 부분을 연결만 하시면 됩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홍 박사가 지금 연결했는데 한 번을 눌리니까 앞부분 라이트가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리면 형광등처럼 실내, 우리 본네트나 뭐 뒷부분 트렁크 쪽을 볼 때 볼 수 있는 형광등이 되고, 한 번 더 눌리면 우리 고속도로에서 급할 때 있지 않습니까? 점멸신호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리니까 이렇게 황색 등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가 뒷부분에 보니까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한다는데, 요거는 제가 차량 안에서 세 가지를 실험하면서 한번 기능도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엘라 차량용 무선 청소기는 5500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청소가 가능하고 무게 자체가 정말 가볍습니다. 630g, 그리고 먼지통 용량이 360ml, 이 정도면 차 안에서 내 차 한 대 정도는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도 디자인이 이쁘죠? 제가 볼 때는 확실하게 디자인 이쁩니다. 그리고 홍 박사가 최근에 무선 청소기에서는 여과망 필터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니까 현재 여과망 필터가 이중 구조로 돼 있고 미세먼지보다도 작은 0.3 크기의 먼지까지도 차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선 청소기 본체 사이즈가 진짜 홍박사 한 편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500mm 생수통 사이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차량용 컵홀더 꼽힐 것 같은데 조금 있다가 청소하고 나서 꼽히는지 제가 그 부분도 확인하겠습니다. 무선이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배터리 용량에 따른 사용시간이잖아요. 먼저 청소기를 확인해 보니까 완충 시 최대 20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라이트 기능은 최대 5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홍 박사가 이 부분이 조금 빡빡했는데 배터리 부분하고 연결되는 부분 있잖아요. 요 뒤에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이 아래로 가면서 이렇게 딱 꼽으시면 되는데 조금 뻑뻑한 느낌이 새 제품이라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이 오엘라 차량용 무선청소기 3in1을 들고 제 차에 가서 한번 청소해 보면서 얼만큼 성능이 좋은지 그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홍 박사가 드디어 오엘라 무선청소기로 차량 실내를 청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엘라 차량용 무선청소기를 지금 청소를 안에 실내 다 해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힘이 좋았습니다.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일단 청소도 잘 되고, 두 번째로 이제 혹시나 보관할 때도 홍 박사는 컵홀더에 이렇게 꼽히는 것도 되게 편했습니다. 라이트 기능도 한 번 더 테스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눌렀을 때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정면 라이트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리면 와, 굉장히 밝습니다. 이게 실내 형광등, 실내등이 되고, 세 번째 눌리면 깜빡깜빡 점멸등. 요거는 고속도로에서 비상등이나 조금 긴급 상황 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르면 황색등이 이렇게 작동됩니다. 와, 실내 은은하게 이쁩니다. 그러면 이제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홍박사가 오엘라 차량용 청소기 3in1, 와, 역시 청소기, 라이트, 보조 배터리까지 되는 다목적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렸는데 정말 굉장히 디자인도 이쁘고 차량을 운전하면서 정말 필요한 제품들만 딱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합리적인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다가서는 홍박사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